안녕하세요. 종합해충방제 바이러스 살균 소독을 진심을 다해 작업하는 이지스에서 인사드립니다. 얼마 전 저희 이지스에서 동아물산의 방역작업을 진행하고 왔어요. 공장이나 제조시설 같은 경우에는 자재품과 물품들을 보관하고 관리를 해야 하기 때문에 해충이나 방역관리를 신경을 안 쓸 수가 없죠. 어, 저희 이지스의 정기적인 관리를 맡기고 있는 회사인데요. 오늘 어떤 방역을 했는지 보여드릴게요. 날씨가 많이 더워지다 보니까 이렇게 화장실 외벽에 끈질기게 살고 있는 나방파리 보이시죠? 아, 어렸을 때 정말 많이 보고 자란 해충이에요. 이 해충의 이름이 나방파리라고 하네요. 생긴 건 하트같이 생겼는데 번식력이 어마어마합니다. 나방파리는 물때에서 알을 까고 거의 십오 일에 한 번씩 번식해서 장난이 아니에요. 매번 해충제를 뿌리고 뿌려도 끈질기게 나타나는데 보통 변기나 벽 등에 많이 붙어 있어서 사람에게 불쾌감을 주는 해충 중 하나입니다. 변기와 외벽 등 물때가 있는 곳에 꼼꼼하게 방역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화장실은 아무래도 습하고 물기가 많다 보니 나방파리가 엄청 많이 생기게 되는데요. 또한 그 외적인 보행 해충들도 유입될 수 있기 때문에 세면대나 배수구, 하수구에도 철저하게 살충 방역 작업이 이루어져야 합니다. 직접 하셔도 괜찮으시겠지만 이렇게 회사나 공장의 경우에는 어, 해충 관리가 아주 중요한 부분이 있어서 최대한 신경을 쓰고 계실 텐데요. 보행 해충, 비래 해충 퇴치는 저희 이지스에 맡겨만 주시면 됩니다. 동아물산의 외부, 내부 살충 작업을 진행하고 있어요. 창문이나 문틈 사이에 보행 해충이 많이 들어오게 되는데요. 여름엔 특히 필수로 꼭 하셔야 하는 방제 작업이에요. 이렇게 살충제를 뿌리면 약이 묻은 표면에 코팅이 됩니다. 어두워질 때면 보통 보행 해충들이 서서히 나오기 시작하는데 이때 더듬이나 다리에 약이 묻게 되면 마비가 되면서 서서히 죽게 됩니다. 보통 보행 해충 작업으로는 기본으로 하는 일 차 작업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내부 모니터링 트랩을 설치하거나 혹은 독먹이제를 사용해서 벽틈 사이나 타임 틀 사이에 약을 주입하여 박멸하기도 합니다. 그래서 여름철엔 꼭 주기적으로 관리를 받아야 하는 그 이유 아시겠죠?
실내가 아무리 관리가 잘 된다 하더라도 외부로부터 유입이 되면 헛수고인지라 항상 외부에서의 차단이 잘 될 수 있도록 꼼꼼한 관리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어, 각종 해충들은 다양한 감염병의 원인이 되는 만큼 요즘같이 더운 날씨에는 해충 방제가 꼭 필요한 상황이라고 생각이 드는데요. 어, 저희 이지스에서 마지막으로 구서 구충 작업을 진행하면서 모니터링을 하고 또 어떤 해충들이 포획되었는지 개체수가 얼마나 줄어들었는지 확인을 하는 작업을 시작하게 되는데요. 사장님과 직원분들께서는 안심하고 경영과 업무에만 매진할 수 있도록 위생과 청결은 저희 이지스가 책임지겠습니다. 오늘 이렇게 동아물산의 방역한 사례를 영상으로 보여드렸는데요. 저희 이지스 사이트로 들어오시면 되는데 홈페이지 주소는 한글로 이지스 점 닷컴입니다. 오늘 이렇게 영상 봐주셔서 감사드리고요. 다음에도 더 좋은 영상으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더운 여름 잘 보내세요. 감사합니다.